우리가 통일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모습을 보실 때 하나님이 내 손으로 통일을 주리라. 할렐루야. 우리가 수고할 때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는, 이걸 남남 갈등이라고 합니다. 분단으로 인하여 생기는 아픔입니다. 아무리 백날 기도해도 그냥 10분 알고 기도하는 사람만 못할 수 있는, 연구하고 공부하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깨닫고 통일의 길에 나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이 이질화된 우리 이 한반도 남북의 정세를 동질화하기 위해서 힘써야 돼요. 새터민들을 대할 때는 존중해줘야 돼요. 이 짧은 70년에 갈라진 역사를 얘기를 하지 말고 5000년 역사의 한 피바다 한 몸 이룬 한 형제여 동질화를 이루기 위하여 힘써야 된다. 복음한국 통일한국을 이루기 위해서는 거룩을 요구하세요. 영적으로 이 조국을 구해야 완전 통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. 남쪽은 자본주의와 이기주의, 황금 만능주의의 이 우상을 제거해야 되고, 공산주의와 주체사상과 황금 만능주의를 그들도 세탁해야 합니다. 이 우상을 제거하지 않고는 진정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될 수 없다. 분단되었기 때문이에요. 짝을 잃었기 때문이에요. 분열되었기 때문이에요. 다 멸절한 마른 뼈와 같은 이 조국이 바로 통일꾼들의 기도와 통일꾼들의 헌신과 우리의 가진 우상을 제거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게 다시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고 통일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